안녕하세요. 떠돌이TV의 떠돌이입니다. 자, 오늘은 셜커님과 컨베이너 벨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컨베이너 벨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우선 준비물은 이렇습니다. 검은색, 하얀색, 그리고 피스톤, 비교기, 아이고, 잠깐만요. 자, redstone. 자, 이거밖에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TNT를 하나 놓으시죠. 자, 이제 여기에 redstone 비교기를 놓고 우선 여기에 응? 방송 시작했어. 방송 시작했어. 자, 이렇게, 어이구, 아이고, 이게 뭐지? 잔디. 이렇게 하나, 이렇게 깔아줍니다. 작게 이렇게, 아이고, 네. 이렇게 깔아줍니다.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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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깔아줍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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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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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No. 이렇게 깔아주고요. 이렇게 셜커님이 <laughs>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자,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쭉쭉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다 아까 전에 redstone 비교기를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 redstone 비교기가 아니다. 응? 돌파가 뭐죠? 잠깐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아무 일도 아니었고요. 자, 우선 무한회로를, 아, 무한회로가 아니지. 아, 무한회로 맞구나. 무한회로를 만들어 줍니다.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니, 어, 니나니니네. 무한회로 됐죠? 자, 무한회로에서 비교기를, 아, 비교기가 아니라, 이 탐지기를 꺼내줍니다. 이 탐지기로 속도를 잘 맞출 건데요. 속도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이 정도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어주고요. 아이고, 이렇게 이어줍니다. 지금 되고 있죠? 자, 이렇게. 근데 주의할 점, 여기를 먼저 이으면 안 됩니다. 여기 제가 여기에다 하나를 설치했죠. 이거 먼저 이으면 안 됩니다. 신호가 가긴 가네요, 여러분들. 신호 가고요. 적당히 딱 가죠. 신호 가고요. 자, 이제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나요? 자, 잔디 블록을 딱 놓으면은, 자, 이렇게. 자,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나요? 잔디 블럭이 이렇게 지금 움직입니다. 이렇게. 아, 잠깐만. 아, 잘못했다. 지금 흙이 지금 점점 돌아오고 있죠? 뭔가 더 설치해야 되는데.
이렇게. 뭐해? 하지마! 여기. 응? 왜 안 되는 거죠? 뭐야 얘는? 아니 이런 이렇게 겁나 빠르게 해버릴 거야. 해버릴 거야. 해버릴 거야. 해버릴 거야. 이제 TNT 뿌려주고요. 쭉 해주면은 자, TNT 움직이는죠? TNT가 이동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TNT가 이동되죠? 빠르게 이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TNT 돌아오는 모습 보이죠? 이렇게 뭐 해주거나 막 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TNT 다시 바꾸고요. 셜커님? 셜커님? 셜커님 뭐 하시지? 이렇게 TNT, 이거 잘못했다. 이렇게 TNT 놓으면은 이렇게 스스로 가고요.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스스로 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쭉쭉 가죠. 지금 여기서 막혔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톡 놔주면은 됩니다. 이렇게 톡 놔주면은 되고요. 이렇게 톡, 톡 놔주면은 되고요. 일단 톡 놔주면은 또 되고, 톡 놔주면은 또 되고, 일단 톡 놔주면은 자, 이렇게 컨베이너 벨트처럼 진짜 물건이 계속 실려가는 모습이 볼 수 있죠. 자, 셜커님!
셜커님 뭐하세요? 셜커님, 셜커님, 셜커야? 이게 뭐니? 이게 뭐니? 이거는 제가 모드 없이 만들기 컨텐츠에서 만든 거죠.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설정하고, 자, 이상 떠돌이TV의 떠돌이였고요. 셜커님과 해본 컨베이너 벨트 만들기였습니다. 셜커님 안녕히 계세요. 자, 컨베이너 벨트 잘 사용하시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컨텐츠로 이 떠돌이가 찾아오겠습니다. 이상 떠돌이TV의 떠돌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끝.